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전과 똑같은 순서로 재발했어요. 경마에서 잃은 걸 바카라로 만회하려다 빚이 더 늘었습니다. 토토로 잃은 걸 바카라로 만회하려다 또 빚이 생겼습니다. 이번에는 코인으로 잃은 거 오백만 원. 거기서 멈췄어야 하는데 사이트 가입하면서도 이거 왜 가입하려 하지 생각했는데도 못 멈추겠더라고요. 가입해서 딱 백만 원만 해보자. 이번엔 이거 안 되면 멈춰야 하는 거 아니까 멈출 수 있어. 했지만 결국 삼천만 원을 날렸습니다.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, 돈 버는 게 얼마나 치사하고 힘든지 알면서 대가를 치르고서도 또 재발했다는 게 답도 없습니다. 부모님께서는 저 때문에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으신다며 저를 도와주시기 위해 다른 친척들에게 전화 돌리시며 돈을 구해 또 급한 것들을 갚아주셨습니다. 남은 여생 편하게 사셔야 하는 나이이신데 아들놈 때문에 저렇게 사신다는 게 너무 죄송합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도 새벽에 술을 마시고 또 대출을 받아 또 도박을 했습니다. 무려 오백만 원 아무 감정 없이 그렇게 지금 세 달 가까이 같은 후회를 반복 중입니다. 이번엔 다를 거야, 이번엔 멈출 수 있어. 그렇게 수없이 말해왔지만 결국 제 손으로 계속 같은 지옥을 만들고 있어요. 무뎌질 만도 한데 계속 생각이 떠나질 않네요. 제가 스스로 제 인생을 가족의 삶까지 망치고 있다는 게 답답합니다. 하지만 그 두려움조차도 이 중독 앞에선 아무 힘을 못 쓰니 어떻게 해야 정말 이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? 저처럼 무너졌다가 일어나신 분 계신가요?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